천구백오십팔 년 노벨 의학상 받은 분이 하버드 대학 교수입니다. 한스 세리 박사란 분인데 뭘 연구로 박사, 노벨상 받았냐 하면은 스트레스가 우리 병을 일으키는 원인이다. 그 스트레스가 병을 일으키는 그 구조 이론을 연구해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노벨 의학상을 받았습니다. 의학상을 받게 되니까 이제 축하 파티 겸 강연회가 있었는데 한스 세리 박사가 자기 연구 업적에 대해서 특강을 했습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병이 일어나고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가 불행해진다. 그걸 특강을 하고 마치고 나서 한 대학생이 물었습니다. 박사님, 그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입니까? 스트레스가 없을 수가 없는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한마디로 말씀해 주세요. 그랬더니 딱 단어 한마디를 일러줬습니다. 그 사람 대답이 appreciation. 딱 한마디 했습니다. appreciation. 감사, 감사. 그, 그, 그 어른의 대답이 딱 appreciation. 그러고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아예 그렇게 요즘 말하는 디엔에이 속에 입력을 해놨습니다. 감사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하고 불평하는 사람, 이런 사람하고 호르몬이 다르게 해놨어요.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감사할 때, 찬양할 때 이 사람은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고, 불평 불만하는 사람들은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게 그렇게 입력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맨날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은 아드레날린이 나와서 몸이 약 성인병이 생기고 병에 약한 거지요. 감사하는 사람은 엔돌핀이 나와서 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면은 범사에 감사하라. 좋은 일, 나쁜 일, 굳은 일 다 감사해라. 왜냐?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너무 거창한 데 찾으려 하지 말고 그냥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도 뭐 대박 터뜨리는 걸 자꾸 생각해요. 가정주부가 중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자녀가 둘인데 신학을 해서 선교사로 가겠다고 신학을 입학을 하길래 내가 말렸습니다. 자매님, 애 다 키워놓고 그 다음에 선교사 가든지 하지. 한참 엄마가 필요한데 선교사 가겠다고 그렇게 하면은 애들 성장에 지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이 하나님의 뜻인데 순종해야지요. 그래서 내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의 말씀을 일러줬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거창한 데 찾지 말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면은 그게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신앙생활에 너무 뒤집어지는 거 이런 생각하지 말고, 제가 가끔 집회 나가보면요, 좀 여전도 회원들이 좀 별나요. 한 교회 <laughs> 갔더니 아, 첫 시간을 앞두고 식사를 하는데 여전도 회장이 나한테 어금니를 물고, 강사님, 이번 집회 뒤집어질 줄 믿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부담스러워요. 아이고, 회장님, 우리 교회 내가 수십 년 목회해도 못 뒤집었는데 사흘 집회에서 어떻게 뒤집습니까? 그랬더니 아닙니다.
우리 여전도에서 열을 철야했으니까 기도 응답으로 뒤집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서 한마디 하려다가 참았는데 설교 시작하니까 열을 철야했는 표가 금방 나타나요. 금방 졸아요. 금방 졸아요. 열을 철야했이 조는 게 정상이지요. 설교 시간에 계속 졸다가 설교 끝난 뒤에 찬송 부르는데 손뼉 치면서 내 주를 가까이를요, 디스코 박자로 부르면요, 어, 내 주를 가까이 막 흔들고 막, 야, 저 왜 예수를 저렇게 별나게 믿냐? 마친 뒤에 나한테 안수기도 해달라 그래서 뭐 어디가 편찮아서 그러세요? 어깨가 걸리고 뭐 어떻고 그래서 그 예배 시간이 그렇게 흔들어시 결리지요. <laughs> 목욕하고 푹 심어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 좀 상식적이고 온전한 게 좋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찬성하시지요? 예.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대단히 상식적인 것이 영적인 겁니다. 신앙생활이 아주 우리의 상식에 맞고 뭐 뒤집어지고 별난 거 찾지 말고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시골에서 목회를 처음 했었는데요, 권사님 한 분이 어디 앉으면 감사합니다. 그 습관된 분 권사님이셨습니다. 우리 교인 중에 부인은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데 남편이 술주정꾼이고 교회 다닌다고 막 폭행하고 그랬습니다. 농사철에 막 농약 먹고 자살을 했어요. 그 바깥어른이. 그 우리 가서 가정예배, 이제 예배를 같이요, 장례하는 그 예배를 드리는데 앉자 말자 그 권사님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래가 옆구리를 푹 찔렀어. 응? 아니, 사람이 눈치가 있어야지. <coughs> 농약 먹고 죽었는데 감사하다 그러면 속색이다가 죽었으니 감사합니다. 그래 듣지 않습니까? 내가 아주 뭐라 했어요. 그랬더니 예배 마친 뒤에 나오면서, 그때 내 전도사 시절이지요. 전도사님, 나는 성경적으로 했시요. 그래서 뭔 성경적으로 했어요?
뭐 누가 복음이 아니고 내가 복음인갑네. <laughs> 그랬더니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초상집에 가서는 감사하지 말아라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참 대책 없다 그랬는데요. 어쨌든 감사해야 돼요. 감사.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성경에 다니엘이라는 위대한 인물이 있습니다. <coughs> 다니엘서 육 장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육 장 십 절 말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은 다니엘이 기도하면 죽게 된 걸 알면서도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참 그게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 황대 왕이 특별법을 만들어가 앞으로 한 달 동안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형, 사자굴에 던진다. 그런데 다니엘이 그걸 알면서도 매일 기도하던 대로 자기 집에 들어가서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의 정적들이 다니엘을 제거하려고 그런 법을 만든 거지. 그럼 기도하면 사자굴에 죽게 되는 걸 알았는데 그래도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구 절부터 읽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리니라. 앞으로 한 달 동안 다른 신에게 기도드리는 자는 사형에 처한다. 이제 특별법이지요. 요즘 뭐 특검, 특검 그러듯이 그 특별법이 그렇게 내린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우리 생각 같으면 그럴 때는 뭐 마음속으로 기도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면 그럴 것 같은데 다니엘은 여전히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자기 기도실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목숨 걸고 하는 거지요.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요즘 말하면은 결재가 난 것을 알고도, 왕이 결재한 거예요. 한 달 안으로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형이다.
다 결제가 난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고단 말이 참 중요합니다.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기도하고 지금 <coughs> 사자굴로 가는 걸 아는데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 내가 포로로 잡혀와서 지난 세월 바닥에서 꼭대기까지 올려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정치 생명 더 연장하겠다고 평생 드리던 기도 중단하고 안 하겠습니다. 내 기도 드리고 기꺼이 사형장으로 가겠습니다. 신앙의 세계가 그런 기계, 기계가 있고 절도가 있고 그런 확실한 배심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참 다니엘의 기도가 참 위대한 기도입니다. 성경의 한 무리, 한 집단이 정말 최악의 자리에서 최선의 기도 드리는 본문이 시편 오십칠 편입니다. 우리 시편 오십칠 편 우리 한번 찾겠습니다. 자, 천국, 지금 불경기라고 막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불경기라고 찌푸리고 우울해하지 말고 어차피 불경기가 지나가고 호경기가 올 걸 생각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내가 경영학 책을 보니까 성공한 기업인들의 비결이 호경기일 때는 불경기를 준비한다는 거지요. 불경기일 때는 호경기를 준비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기업을 일으키는 성공한 기업가들이다. 그런 글을 제가 읽었습니다. 경제가 불황이고 나라가 어렵고 뭐 그 속에서도 내일에 좋은 세월 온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신앙 얼마나 중요합니까? 다윗과 그의 모인 무리 사백 명이 아둘람굴에 숨어가지고 사울이 자기들 죽이려고 전국에 삼천 명 특공대를 풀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우리나라 경상도만 한데 <coughs> 그 작은 나라에 특공대 삼천 명을 풀었으니 뭐 숨을 데가 없지 않습니까? 국경지방의 아둘람굴 토굴 속에 숨어서 지내는데 기권해야 무슨 양산박 같은 도적대가 되거나 홍길동에 전에 나오는 그런 의적이나 될 정도로 했는데 그들이 위대한 다윗 왕국을 세웠습니다. 무슨 비결이냐? 시편 오십칠 편 오십칠 그라고 옆에 괄호가 있지요. <coughs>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인도자는 성가대 지휘자를 말합니다. 성가대 지휘자의 지휘에 따라 알다스의 곡에 맞추어 부를 것. 뭐, 내 주를 가까이 곡에 부를 것. 뭐 이런 식으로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아둘람 굴에 숨어서 잡히면 떼죽음 당하는 거지요. 그런 자리에서 그들이 어떤 신앙을 가졌느냐? 구 절입니다. 구 절. 나는 시편 오십칠 편 이 부분 읽으면 참 은혜 받습니다. 어떻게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었을까? 최악의 상태에서 최선의 분위기를, 최선의 비전을 가지는 거지요. 구 절 말씀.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최악의 자리에서 감사와 찬송, 참 위대한 신앙 아닙니까? 그 감옥 땅굴 속에 숨어가지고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감사와 찬송한다는 것, 참 위대한 신앙이지요. 그 비결이 어디에서 왔느냐? 칠 절이죠. 칠 절. 그렇게 감사와 찬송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서 왔을까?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사명이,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뭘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어야 되는지 확실해졌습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송합니다. 그 사명이 뭡니까? 팔 절이죠. 팔 절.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왜냐? 그들은 절망의 자리에서 희망을 가지는 겁니다. 여러분, 새벽은 그냥 오는 게 아니다 이거지요. 영적인 생각이지요. 새벽은 시간 지난다고 그냥 오는 게 아니다. 새벽을 깨워줘야 된다. 그래서 내가 새벽을 깨우려 책을 썼는데 옛날에 영화가 나왔지요. 그 영화 감독이 이제 사진 촬영하다가 나한테로 왔어요. 달동네 같은데 이제 세트를 세우고 촬영하다가 내가 시골에 있을 때 거기까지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이제 감독하는 분이, 목사님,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게 성경에서 나온 거지요. 그래서 예, 시편 오십칠 편 팔 절이지요. 그랬더니 이 영화는 교인만 보는 게 아니고 국민들이 다 볼 텐데 제목을 좀 바꾸면 안 될까요? 그래서 어떻게 바꾸면 생각합니까? 하니까 새벽을 깨우는 사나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래서 내가 안 된다 했어요. 내용은 바꿔도 되지만은 제목은 바꾸면 안 됩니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대로 하십시오. 그랬더니 아, 목사님 그 제목 왜 그렇게 집착하십니까? <laughs> 집착이 아니고 내가 삼십 세에 빈민촌에 들어가서 청년들 모아서 넝마주의 하면서 청춘을 걸고 일했는 그때 깨달은 긴데 새벽을 깨우자는 희망을 가지고 내가 그때 살았는 삶의 원동력이요. 그 에너지를 가지고 그 사명감을 가지고 살았는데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게 내 이 영감의 뿌리요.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러분, 신앙적으로 말합시다. 밤이 왜 깊어집니까? 밤이 깊어지는 이유를 여러분 아십니까? 새벽이 오기 때문에 깊어지는 것이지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데 겨울은 왜 옵니까? 정답이 뭐인지 아십니까? 봄이 오기 때문에 겨울이 깊어지는 겁니다. 아멘 하시지요? 인생의 불경기는 왜 옵니까? 호경기가 오는 소리요.
호경기가 올라고 불경기가 지금 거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들은 보는 안목이 달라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야, 불경기다, 힘든다, 못 살겠다 할 때 좋은 시절이 오는 소리를 들어야 돼요. 호경기가 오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불경기에서 호경기를 준비하는 겁니다. 밤이 깊어지는데 새벽이 오는 소리를 들어야 돼요. 영적인 사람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조건이 좋아서 그래서 감사드리는 게 아니라 범사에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구약성경 하박국, 하박국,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한번 찾겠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평소에 잘 안 찾기 때문에 내 페이지를 일러드리지요. 천삼백오 페이지입니다. 천삼백오 페이지. 성도님들이 성경을 너무 몰라요. 내가 저 미국 오하이오에 신시나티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한인 연합 집회에 갔었습니다. 낮 공부 마치고 점심 대접 받고 이제 그 집회 여는 교회 목사님이 우리 교인 한 분이 큰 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가서 기도 한번 해 주십시오. 그래 갔지요. 병원에 갔더니 상당히 병이 심각한 병이에요. 내가 내 얘기를 하면서 내가 옛날에 죽을 병에 걸렸는데 욥기란, 욥기를 읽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읽고 내가 용 힘을 얻어서 병에서 나섰습니다. 내 개인 간증을 해줬어요. 마치고 나서 나올라는데 그 집사님이요. 아이고, 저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욥기란 책을 어디 가면 사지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교회 집사요, 집사. 욥기가 어디 가서 사냐 그래요. 내가 성경에서 모릅니까? 하려 하다가 좀 미안할 것 같아서 차차 알게 될 겁니다. 내가 <laughs> 그래서 그걸 위로했어. 안 그렇습니까? 욥기 어딘지도 모르고 집사가 되는 거예요. 이 집사는 집사인지 교회 일하는 집사인지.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제대로 본질로 들어가야 되는데 수박 겉핥기로 껍데기로 신앙생활 하면은 감사절을 맞아도 진정 감사를 모르는 거지요. 하박국 여러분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삼 장 십칠 절.
천삼백오 페이지 다 찾았습니까? 이런 말씀을 다 찾아야 됩니다. 천삼백오 페이지 십칠 절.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인생살이에 요즘 말하면 가게 이익이 안 나고 손님이 없고 세금은 많이 나오고 그럴지라도, 그렇지요? 십팔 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때문에 기뻐하는 거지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우리 신앙이 그런 세계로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예, 뭘 축복을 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된 자체로서 기뻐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은혜 자체로서 기뻐하는 겁니다. 뭐 세상에 뭐, 뭐 잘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구원의 신앙 때문에 그 자체로서 기뻐하는 신앙. 우리 이천이십오 년 추수감사절은 그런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우리가 뭘 누려서가 아니고 축복을 받아서가 아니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신앙을 가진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밤이 오는 것은 새벽이 오는 징조라 했습니다. 겨울이 오는 것은 봄이 오는 소식입니다. 우리 삶에 불경기가 오고 힘들고 그럴지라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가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